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인간을 중심한 실체세계와 즉 유형실체세계와 무형실체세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웰빙과 웰다잉 이란 말을 자주 듣습니다 잘 사는 것, 잘 죽는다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숙제입니다. 잘 살아야 잘 죽기 때문입니다. 20세기 사상가 중 영향력 있는 한 사람인 에리 프롬은 그의 저서 소유냐 존재냐에서 산업화로 인한 물질적 풍요가 가져오는 폐해를 지적하고 소유의 삶에서 존재의 삶으로 옮겨갈 것을 강조했습니다. 참된 존재자로서의 사람다운 삶과 보람된 죽음에 대한 통일 원리에서는 인간을 중심한 유형 실체 세계와 무형 실체 세계라는 제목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즉 웰빙과 well 웰다잉의 well 기본 전제는 사후의 세계라는 연계가 실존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은 인간을 이중 구조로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은 그 사람인 육신과 속 사람인 영인체로 되어 있도록 창조하신 것입니다. 인간은 삼생을 산다고 할수 있습니다. 어머니 복중에서의 10개월, 지상에서의 100년, 영계에서의 영생이 바로 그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영인체가 영생할 수 있는 영계를 창조해 두셨습니다. 통일원리에서는 그 영계가 실제한다고 해서 무용 실체 세계라고 합니다. 어머니 뱃 속에서 영양소를 잘 섭취하고 태교를 받으며 지상 백년의 삶을 준비하듯이 지상에서의 백년 삶은 영계에서의 영원한 삶을 준비합니다. 지상에서의 삶은 영계에서의 영생을 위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 있는 것이 바로 웰빙이요 well 웰다잉이라 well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영양소를 잘 섭취해야 건강하게 될까요? UN 세계보건기구 헌장에서는 건강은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 안녕상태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육적인 영양소 섭취를 위 통한 건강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육신은 육심과 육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육심은 본능성을 추구하는 마음입니다. 소위 의식주, 성의 가치를 추구하는 욕구입니다. 육신은 햇빛과 공기로 대별되는 양적인 영양소와 물, 음식물로 대별되는 음적인 영양소를 받고 섭취하며 혈액을 중심한 수수작용으로 성장하고 건강을 유지합니다. 인간의 육신이 육신과 육체로 구성되어 있듯이 영인체도 마음 부분인 생심과 몸 부분인 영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인체의 마음 부분인 생심은 인간 창조 본연의 가치인 진선미 애의 가치를 추구합니다. 육신이 영양소의, 육신이 영양소의 좋고 나쁨에 따라 건강의 여부가 갈리는 것처럼 영인체도 그 받는 영양소에 따라서 건강하게 성장하여 빛을 발하든가 아니면 미성숙하게 되든가 하게 됩니다. 그 영양소 가운데 양적인 영양소로 생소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은총, 우주의 기운, 진리의 가르침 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적인 영양소는 육신으로부터 오는 요소입니다. 우리가 육체적인 수고를 감내하면서 선행을 했을 때 느껴지는 기쁨과 보람감은 바로 육신의 행위를 통해 우리의 영인체에 어떤 요소가 간다는 증거입니다. 이처럼 육신에게서 영인체에게 가는 요소를 색력 요소라고 합니다. 영인체는 육신으로부터 받기만 하지는 않습니다. 영인체에게서 육신에게 돌려주는 요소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분이 좋으면 육체도 활력이 좋습니다. 신명이 나면 노래도 나오고 춤도 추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육신이 피로해진다든지 병들게 됩니다. 이러한 것은 영인체로부터 육신에게 어떤 요소가 들어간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이러한 요소를 생명요소라고 합니다. 영인체가 아름답게 성장하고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육신으로부터 좋은 생명요소를 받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생명요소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육신을 선 삶이 선한 삶이어야 합니다. 악한 삶이 아니라 선한 삶이어야 합니다. 말하는 말씨가 바르고 고아야 합니다. 저주하거나 미워하는 말이나 욕설이 아니라 격려하고 배려하고 칭찬하는 말씨를 사용해야 합니다. 행동이 도덕성과 윤리성을 갖춘 행동이어야 합니다. 비윤리성, 비도덕적인 범죄행위는 영인체에 치명적입니다. 자기중심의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이웃을 위하는 이타적인 삶이어야 합니다. 위하여 사는 삶, 참사랑의 삶이 곧고 좋은 생력 요소가 되고, 영인체를 건강하게 하는 영양소입니다. 또한 영인체를 아름다운 발광체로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생력 요소뿐만 아니라 생소를 잘 받아야 합니다. 생소는 하나님의 심정과 만유원력에서 나오는 참사랑입니다. 생소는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생소는 하나님의 은혜, 은총이라고도 할수 있습니다. 생소는 진리 말씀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생소를 받기 위해서 영인체를 성장시키기 위한 생활이 필요합니다. 믿음, 기도, 예배 생활이 필요하고 진리 말씀 공부가 필요합니다. 왜 기도를 하고 찬양과 예배를 드리고 수행을 하며 말씀을 공부합니까? 영인체 성숙의 필수적인 영양소인 생소 때문입니다. 그러한 진리의 가르침에 입각한 삶을 통해서 영인체에 필수적인 영양소인 조언, 생명요소를 얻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불신 속에 있고 육욕에 굴복하여 그러나 그룹히나 사탄적인 유혹에 노출되고 거기에 빠져들면 생소가 막힙니다. 오히려 악령요소가 영인체에 들어옵니다. 이러한 악령요소는 영인체에 치명적입니다. 이상에서 설명한 것처럼 육신과 영인체의 그 관계는 나무와 열매와의 관계도 관계와도 도관계 같습니다. 사과나무에 거름을 듬뿍 주고 물을 주고 온도와 햇빛을 잘 맞춰주면 그 열매는 어떻겠습니까? 그 사과 열매는 크고 빛깔이 좋고 당도가 높은 특상품 사과가 될 것입니다. 이 사과는 특상품이라는 명패를 달고 백화점에 전시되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영양도 제대로 못 받고 일기도 불순하면 사과나무의 열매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대로 연글지도 못하고 낙과하여 그름이 되거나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육신과 영인체의 관계가 꼭 이와 같습니다. 영계에 가서 영생할 영인체는 육신을 쓴 상태에서만 성장이 가능합니다. 과일은 나무에 달려 있을 때만 성장, 성숙하는 것과 똑같은 위치입니다. 영계에 가서는 성장이나 성숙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육신을 쓴 지상의 삶이 너무나도 귀합니다. 지상에서 회개할 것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것은 용서를 구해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상의 삶 속에서 갚을 것 갚고 채울 것 채워야 합니다. 은혜와 원수도 지상에서 해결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천국 문의 열쇠를 지상의 베드로에게 맡기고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땅에서 메고 푸는 대로 하늘에서도 메이고 풀린다고 하셨습니다. 천국이든 지옥이든 영인체가 어느 곳에 갈지는 하나님이 정하시지 않습니다. 영인체 자신이 정합니다. 영계는 빛의 세계입니다. 만약 영인체가 비도덕적, 비윤리적 삶을 살다간 영인체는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껴 빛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려고 합니다. 그 어둠의 세계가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선한 삶으로 좋은 생명요소를 받고 좋은 하늘의 생수를 받은 영인체는 빛의 중심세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빛 중심세계가 천국인 것입니다. 육신을 선 지상의 삶이 이렇게 귀하고 지상에서의 회개와 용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도표를 보면 생심과 육신, 육체와 또 영체가 어떠한 영양소로부터 어떻게 받으며 어떻게 교류하는지를 알수 있습니다 육심과 생심이 인간의 육체를 통해서 생력요소와 생명요소를 생력 주고받음으로써 지상과 영계가 인간을 통해서 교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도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생명요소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바르고 고운 말씨를 써야 되고, 또 위하는 삶, 참사랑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위로부터 격려와 배려, 칭찬의 말씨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 자신도 물론 성장해야 되겠지만, 주위의 사람들의 영혼을 살찌우기 위해서도 격려하고 배려하는 마음 또는 칭찬의 말씨를 많이 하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좋은 생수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우리가 교회를 가서 기도를 한다든지 예배 생활을 하고 또 진리의 말씀을 훈독하는 것이 바로 좋은 생소를 받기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여기 지상에서의 삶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지를 우리는 매일매일 생각해야 합니다. 나무의 열매는 나무에 달려 있을 때 충분히 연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인체도 육신에 있을 때 충분히 성숙해야 바로 천국에 갈수 있는 것입니다. 좋은 과일은 창고에 저장되는 것과 같이 인간도 좋은 영인체로서 성장을 하게 되면 천국에 저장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좋은 생명요소, 좋은 생수를 듬뿍 받는 삶으로 진정한 웰빙과 진정으로 잘 살고 잘 죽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